다시 인사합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네, 박수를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가운 얼굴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그 반가운 얼굴은 보니까 어딘지 모르게 제 친구랑 많이 닮은 얼굴들이 있습니다. 어딘지 모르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뭐 이렇게 있어서 아마 이야기를 더 나누다 보면 많은 얼굴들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엘다솜을 방문한 것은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그렇죠? 약 일 년 반 정도 전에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잠깐 아, 여러분과 함께 시간을 보낸 적이 있었는데 다시 방문하고 또 이런 한 주간의 집회를 갖게 된 것이 영광이고 또 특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 처음 뵌 분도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조금 서먹하긴 하겠지만 빠른 시간 안에 우리가 한번 친구가 되어보죠. 괜찮겠습니까? 네, 그래도 아직 좀 뭐라 스트레인지 하군요, 제가. 자, 저를 한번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빨리 친구가 되면 좋겠습니다. 괜찮겠나요? 네. 아, 무엇보다 우리 장영기 목사님이 동영상을 계속 보라고 하니까, 아, 그걸 미리 말해줬으면 제가 메이크업이라도 좀 잘하고 올라와서 해야 되는데 메이크업도 안 했는데 그 동영상을 계속 보라고 그러시네. 네. 아무튼 기회가 되는 대로 더 만나고 또 영상으로 혹은 여러 어, 방법으로 함께 만나서 친교도 나누고 이야기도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은 목사님이 저에게 특별한 제목을 주셔서 제가 다른 거를 할 수 없었고 요거에 어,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한 주간 한 시간이 또 그렇게 긴 시간만은 아닙니다. 그렇죠? 또 예전 같으면 한 시간 반씩 할 텐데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삼십 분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와서도 막 정리해서 함께 나눈 것은 분명히 알아야 할 신앙의 기둥들이라고 해서 이 다섯 가지의 교리들 가운데 중요한 포인트만 나누었습니다. 그렇죠? 아, 어느 분이 벌써 제가 교리라는 말을 하니까 갑자기 보고 있던 눈동자가 떨어지는 분이 있어. 그렇죠? 네. 그래서 잠깐만 계세요. 잠깐만 가볼게요. 성경, 재림, 성소, 안식일 구원했는데 이것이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아주 특별하고 좋은 교리이고, 특별하다는 것은 우리만 구별됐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기 때문에 특별한 것입니다. 그렇죠? 네. 그것을 우리가 한 주간 살펴봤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요 다섯 가지 말고 일곱 가지, 아홉 가지, 열한 가지 이런 것들이 쭉 있는데 그것들을 다 살펴볼 수는 없었고 우리가 다섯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안식일에는 그 다섯 번째인 구원에 관하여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에는 그 말씀을 나누지 않고 여러분을 위하여 다른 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 제목이 저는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은 마음에 안 들 것 같아서 고민 고민을 여러 번 하다가 그래도 그냥 정했습니다. 이때 아니면 언제 할 것인가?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회라고 제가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분과 사귀고 여러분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했다면 이 제목을 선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쉬고 즐기라. 아, 요런 걸 했을 거예요 아마. 그쵸? 그쵸? 그 제목 괜찮습니까? 쉬고 즐기라. 아, 그런 제가 유혹을 받긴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냥 제가 제가 맡은 일에 충실하고자 제목을 배우고 믿으라, 혹은 성경 말씀을 그대로 읽는다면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라고 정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성경책 중에 하나가 디모데 전서와 후서입니다. 그 중에 디모데 후서에 있는 한 말씀을 선택했습니다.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For you, continue in what you have learned and firmly believed. 아, 또 영어를 하는 사람 앞에서 영어를 하려더니 대단히 꼬이네요, 또. 재림교회의 정체성, 그 근간은 재림교회의 믿음, 우리 교회가 가르치는 가르침, 우리 교회가 믿고 전하고 있는 교리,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신학과 긴밀한 관계가 있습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정체성과 신학과의 관계 이전에 정체성에도 관심이 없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게 현실인 것 저도 압니다. 제가 지금은 목회를 하고 있지만 지난 십 년 이상은, 십오 년은 대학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의 생각과 트렌드를 조금은 감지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 드립니다. 우리의 정체성, 그것을 바로 이해해야 우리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고 결국 우리의 정체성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혹시 어느 분이 이 말을 정확히 분명히 오늘 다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제가 다시 읽습니다. 내가 누구이고 내가 무슨 일을 해야 하며 내가 왜 여기에 있는지를 아는 것이 곧 나의 사명의 원동력이며 그것이 나의 운명을 결정짓는 추진력, 추, 추동력입니다. 그런데 그 정체성은 내가 무엇을 믿는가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아니, 밀접한 관계라기보다는 내가 무엇을 믿는가 위에 나의 정체성이 형성됩니다. 내가 무엇을 행동하는가가 나의 정체성을 꼴지어가며 심지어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가가 나의 정체성을 완성짓습니다. 이건 사실 말하면 여러분이 부정해도 부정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그렇습니다. 내가 무엇을 믿고 내가 무엇을 행동하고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느냐가 나의 정체성을 형성합니다. 그런데 그 세 가지의 근간이 되는 것이 바로 믿음, 믿는 것, 가르침, 많이 듣는 것, 혹은 세상의 용어를 빌은다면 철학, 가치관, 혹은 교회 아니라면 신학의 그 근간을 두고 있습니다. 저는 엘렌 지 화이트의 글을 직접 읽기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몇 말씀을 읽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시험과 시련을 이겨낸 영원한 토대 위에 굳건히 서야 한다. 이 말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학과 믿음은 이미 오래 전부터 많이 테스트 받았고 시험 받아왔고 점, 검증되어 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우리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확실한 기둥들을 굳게 붙잡아야 한다. 배우고 믿어야 합니다. 배우고 확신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신 진리의 원칙들이야말로 우리의 유일하고 참된 기초이다. 이러한 진리의 원칙들이 오늘날에 우리를 만들어낸 것이다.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엘다솜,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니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아마 그러한 의미를 여러분의 교회의 이름 가운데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겠죠? 네, 엘다솜. 그런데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을 모른다면 어떻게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모르는데 하나님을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아이, 목사님, 난 하나님 알아요. 알죠. 그럼 이렇게 바꿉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을 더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더 사랑할 수 있죠? 고로 하나님을 더 사랑하려면 하나님을 더 알아야 합니다. 그렇겠습니까? 아, 아직까지도 여기에 동의를 안 하시는 분들이 있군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른들에게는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냥 이렇게 이걸 떠는 건요, 개인적으로 저도 기성세대가 되어버렸는지 모르지만, 아니면 가르치는 일을 해, 하다가 보니까 그랬는지 모르지만, 많은 젊은이들이 풍조를 따라, 경향을 따라, 세상을 따라 그저 이렇게 말할 때 가슴이 아픕니다. 신학, 교리 필요 없습니다. 예수만 믿으면 되는 것 아닙니까? 라는 말 말입니다. 많은 젊은이들과 세상이 이렇게 말합니다. No creed but Christ. 어, 예수만 알면 되지. 굳이 뭐 그렇게 어렵고 까다롭고 생각해야 하고 하는 것들 알아야 되나요? 더군다나 기성세대가 그것 가지고 싸우던데. 많은 사람들이 사랑과 교리를 적으로 생각하거나 최소한 경쟁자로 보곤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일반적인 감정이지, 일반화되어버린 감정이지 그것이 성서적인 것은 아닙니다. 아, 이렇게 아주 심오한 말을 던지는데 여러분 감정 이해한다고요. 그게 지금 트렌드인 것 이해한다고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것이 성서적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정말 성경이 우리의 감정이, 우리의 감성이 더 중요하지 신학과 교리와 믿음을 아는 것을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지를 체크해 봐야 합니다.
교리에 대한 경시가 믿음의 성숙을 이루지 못하게 합니다. 교리에 대한 무지가 우리의 믿음을 성장하지 못하게 합니다. 교리에 대한 무관심이 우리의 믿음을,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영웅이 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이 짧은 시간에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교리나 가르침, 신학, 믿음, 그것은 우리 현실 생활과 동떨어진 것이 결코 아닙니다. 아주 아주 밀접히 관계되어 있으며, 아니 신학이 우리의 삶을 좌지우지합니다. 심지어 우리의 감정도 우리의 교리와 우리의 믿음과 신학에 따라 금방 바뀔 수 있습니다. 예를 한 가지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그냥 여기 제일 높은 빌딩이 몇 층짜리인가요? 여기는? 빌딩이 없는데? 그냥 저는 한국에 그냥 육삼 빌딩이라고 할게요. 요즘은 롯데 빌딩이 더 높지만 육삼 빌딩이 있습니다. 근데 육십삼 층에서 어느 사람이 떨어지고 있어요. 육십삼 층에서 떨어지면 몇 층이죠? 어, 이 뭐야? 로마린다 그 다음을 몰라요? 이거 육십삼 층에서 떨어지면? 누가 또 육십사 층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또. 육십삼 층에서 떨어지면 육십이 층. 예. 육십삼 층에서 떨어지면 육십이 층이잖아요. 그 다음에 떨어지면 육십일 층. 그 다음 떨어지면, 죄송합니다. 예. 그런데 육십 층을 떨어지면서 이 사람은 믿음과 교리와 가르침과 신학이 없기 때문에 맨 밑층이, 이것이 육십삼 층인지도 모르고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가르침을 모르기 때문에 육십 층을 떨어지면서 이 사람은 생각합니다. I am what? Flying. 육십 층을 떨어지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그렇죠? 육십, 오십구 층을 내려가니까 창문 넘어 보니까 여기 뭐 영화도 보이고 그 다음 층엔 뭐 아가씨도 보이고 뭐 다 보여. 다 즐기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육십삼 층인지를 명확히 아는 저는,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명확히 아는 저는 그 사람은 플라잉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폴링 하고 있습니까? 리빙 하고 있나요? 다잉 하고 있나요?
Dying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학과 교리와 믿음은 이런 걸 가르칩니다. 분명한 우리의 위치를 확인해 주는 것이 믿음입니다. 한 번은 한 번은 제가 제 친구와 아주 아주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뭐 재밌는 시간이라 보니까 뭐 목사가 뭐 별게 있겠습니까? 뭐 테니스 정도 치는 거죠. 왜 웃으셨나? 아니면 재밌는 시간을 가지고 있다니까 뭘 생각하셨나요? 테니스를 땀 흘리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담소를 나누면서 하하호호 히히하하 하고 있었습니다. 테니스 치면 우리가 보통 몇 시간을 칠까요? 한 두 시간 치고 밥까지 먹으면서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현듯 이 친구가 전화를 받았어요. 한국으로부터. 무슨 전화인지 아세요? 아버지가 운명하셨다. 언제? 다섯 시간 전에. 그 다섯 시간 동안 우리는 뭐 했는데? 테니스 치고 땀 흘리고 이야기하면서 웃고 다 지났습니다. 그렇죠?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섯 시간 후에야 소식을 받고 이 친구가 변했습니다. 뭐가 변해요? 감정이 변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아버지가 돌아가신 사실에 대해서도 슬퍼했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에 다섯 시간 동안 그가 히히하하 호호하 했던 것이 가슴 아프다고 말했어요. 신학은 그런 것입니다. 우리 삶과 밀접한 관계들이 있습니다. 진리를 깨닫고 그 중요성을 느끼고 하나님의 사물에 있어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은 우리같이 기성세대나 아니면 여기 앉아있는 부모 세대겠죠. 그들의 자녀들에게 건전한 교리를 가르쳐야 한다. 그들은 자녀들이 우리 신앙의 기둥들과 우리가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 교인인 이유를 정통하도록 가르쳐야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재림교회 신학, 교리, 그것은 우리 믿음의 필수적인 것입니다. 반드시 배우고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배우고 확신하고 그 안에 거해야 합니다. 이건 우리의 삶과 동떨어지거나 목사나 신학자나 다른 사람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의 교리와 신학은 우리 교회의 정체성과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로마린다 한국인 재림교회, 특별히 엘다솜의 형제들이여 자매들이여, 재림교회 신앙의 기둥이 되는 교리들을 분명히 알면 좋겠습니다.
재림교회의 사명의 기초가 되는 우리의 가르침들을 아주 명확하게 알면 정말 좋겠습니다. 재림교회의 정체성의 근간이 되는 우리 교회의 교리들을 정확하게 알면 좋겠습니다. 엘다솜의 여러분이야말로 예리한 식별력을 가진 마지막 시대의 재림 성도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만큼 뛰어난 지성과 합리적인 판단력과 심지어 아름다운 미모까지 가진 재림 성도가 또 얼마나 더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우리 교회의 가르침과 믿음을 배우고 믿고 확신하고 그 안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을 펴셔야 합니다. 성경을 여셔야 합니다. 성경과 함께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성경, 성장, 그것은 열린 성경으로 시작됩니다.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로마린다 한국인 교회 엘다솜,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여, 우리의 것을 배우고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교리와 우리의 가르침을 배우고 믿고 확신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을 유지하시고 주께서 허락하시고 주께서 부르실 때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